안녕하세요. 목포 아라수산입니다. 8월 21일 물때는 아홉물때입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오늘의 영상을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제일 먼저 요즘 가장 인기 많은 안강망 두띠먹갈치입니다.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두띠먹갈치 성인 남자 손가락 기준으로 마리당 꽉 찬 3지 사이즈 이상 나옵니다. 생물이라 약간의 크기 차이는 있습니다. 한 상자에 50마리 들어있습니다. 한 상자 50마리에 28만원입니다. 반상자 25마리에 14만 5천원입니다. 4분의 1 상자 12마리는 7만 5천원입니다. 갈치구이나 갈치조림으로 드시기에도 정말 좋습니다. 여름 먹갈치는 배가 약해서 잘 터집니다. 터지는 게 싫으시거나 손질을 원하시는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 머리, 내장, 꼬리까지 무료로 손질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택배비는 없습니다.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